놀라운 예언, 주님의 방문. 교회에 일어날 앞으로의 일들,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것이다. 케빈 제다이. 놀라운 예언입니다. 몇 개월 후부터 주님이 전 세계적으로 각 사람들에게 방문하신답니다. 3년 동안 계속. 처음엔 꿈으로 먼저 나타나신다고 합니다. 요엘서 예언이 시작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장장 3년간 정말 재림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전 3년 반은 환란 시작과 동시에 대부흥 대추수 기간입니다. 그렇다면 몇 개월 후 정말 마지막 때의 환란이 시작되고 동시에 부흥도 시작되려나 봅니다. 오 주님의 방문. 사도선다께서는 내년부터는 어려운 일들과 핍박이 시작되고 올 2020년 한 해는 2021년부터 시작되는 일들을 위해 준비되도록 시간을 주신 준비하는 한 해라고 하셨는데 맥락이 일치하네요. 매일 주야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특히 자기 전에 성경을 읽고 자라고 하네요. 주님이 꿈으로 방문하시는데 준비될 수 있도록. 지금은 교회의 시작, 파종을 위해 오순절 이른비 성령이 오기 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직 기도에 힘썼던 사도행전의 제자들처럼 그와 동일하게 마지막 때의 교회의 마감, 추수를 위한 늦은 비 성령을 위해 골방에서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는 때라는 감동을 받고 있었는데 확증을 해주시네요. 오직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립시다. 마지막 대추수의 때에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과 내게 속한 모든 자들 하나도 잃지 않으시고 주여 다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라나타.